네, 어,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아, 일단 대한민국의 우승 정말, 어, 기쁘고요. 어, 이렇게 국가대표팀을 포함해서, 어, 연령별 대표팀까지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어, 전승 우승을 한 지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략하게, 어, 이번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에서 대한민국이 우승할 수 있었던 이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오세훈 그리고 원두재, 강윤성, 이제 뭐 김동현과 같은 이제 K리그의 신성들을 발굴해낸 대회다라고 하지만, 아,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가장 이번 대회의 큰 수훈은 김학범 감독의, 어, 또 한 번 재발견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물론, 어, 이, 이 년 전이죠. 이천십팔 아시안게임에서도 금메달을 따면서 지도력을 인정받은, 어, 김학범 감독인데, 어, 김판곤 이제 감독 선임위원장이 이제 대한축구협회에 앉으면서 조금 더 세밀하고 어떤 그런 명징한, 어, 기준에 맞춰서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감독을 선임하고 있습니다. 어, 벤투 감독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여자 국가대표의 콜린 벨, 그리고 이번, 어, 유이십삼 올림픽 대표팀의 김학범 감독까지 이렇게 실적에 맞게 포인트를 계산하고 또 그에 맞는, 어, 감독 선임이 이루어진 적은 거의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물론 그 전에도, 어, 조금은, 어, 투명한 그런 감독 선임이 있었지만, 어, 김판곤 위원장의, 어, 말씀을 조금 빌리면은 나는 조금 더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뭐 승률 그리고, 어, 구체적인 데이터에 맞추어서 우리나라 대표팀 감독에 맞는지를 테스트해봤다라고, 어, 하면서 이제 벤투 감독과 콜린 벨 그리고 김학범 감독까지, 예, 연령별 대표팀에 선임을 했는데요. 어찌됐든 조금, 어, 말이 샜는데 이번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을 간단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포메이션을 한번 보면은 일단은 이 사이삼일 포메이션을 기본으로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골키퍼는 송범근 키퍼죠. 어, 사실상 연령별 대표팀을 차근차근 밟은 우리나라 엘리트 골키퍼입니다. 어, 물론, 어, K리그의 전북현대에서 챔피언 골키퍼이기도 한데요. 잔실수 빼고는 상당히, 어, 그 나이 때 비해서 경험치나 혹은, 어, 세이빙 능력은 탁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포백 라인을 기본으로 들고 나온 김학범 감독인데요. 어, 우선 이상민, 정태욱 이 두 명의 센터백이 균형을 제, 잘 잡아줬습니다. 에, 정태욱은 이제 피지컬을 앞세워서, 어, 국가대표팀, 이제 A 대표팀에서는 김민재 역할을 했고요. 이상민은, 어, 주장이죠. 어, 조금 더 뿌려줄 수 있는, 그리고, 어, 정태욱이 이렇게 볼이 올 경우에 앞서서 끊으려고 하면은 이쪽을 커버해주는 역할을 이상민이 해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간간히 어시스트 장면에서도 많이 나오는데요. 이제 우즈벡전에서 이상민이 여기까지 오버래핑을 해서 이때 이동경한테도, 어, 찔러주는 패스, 그리고 이동경이 마치 이천육 년 토고전에서 박지성 선수가 안정환 선수에게 내준 것처럼 볼줄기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어, 슈팅 찬스를 오세훈에게 열어줬고 오세훈이 그대로 마무리하는 모습. 이 공격의 시발점은 바로 이상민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상민이 발밑이 좋은 수비수고요. 어, 상당히 미래가 또 주목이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그리고 양 풀백에는 이제 이유현 그리고 강윤성이, 에, 보통 나왔는데요. 그리고 김진야 선수. 아, 저는 김진야 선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진짜 거의 죽기 일보 직전 같은데, 아, 항상 뛰고 있고 또, 어, 마지막 결승전에서는 이 윙어로서도 활약을 했잖아요. 그거 보면서 저는 그 이천칠 이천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맨유 첼시에서 이제 퍼거슨 감독이, 에, 하그리브스를 윙어로 올리는 그런 특단의 조치를 내렸잖아요. 그게 생각나더라고요. 물론 박지성 선수에게는 아픈 손가락이겠지만, 어, 김진야 선수를 어쨌든 그 멀티 자원으로서의 능력을 극대화시킨 이번 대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삼선 미드필더는 크, 대단합니다. 예, 삼선 미드필더로 귀원두재, 원두재 선수의 오늘 이번에 발견이 굉장히, 어, 인상 깊었습니다. 키핑되고 홀딩되고 패싱되고 기가 막혔습니다. 사실 제가 기성용 선수를 좋아하게 된 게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때 이후로 그 포지션 기성용 선수한테 정말 꽂혔거든요. 그때 보는 것 같았어요. 네. 그때 기성용은 조금 더 전진성이 있긴 했지만 물론, 어, 원두재 선수가 전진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나름대로의 기성용이 가지고 있지 못한 그 헤더 능력, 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어, 약간, 어, 프랑스의, 어, 한창 좋을 때 은존지? 약간 정말 수비형 미드필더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피지컬형 수미를, 에, 원두재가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짝으로는 김동현, 그리고 아, 굉장히 많이 뛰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선에는 아, 계속해서 로테이션을 돌렸지만 그 누구도 이군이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이동경 혹은 정승원, 왼쪽에는 김대원 혹은 정우영, 오른쪽에는 엄원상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톱에는 오세훈과 조규성이 나왔고요. 아, 정말 이렇게 더블 스쿼드가 된다는 게 어디 뭐 유럽에서 어, 유벤투스 혹은 뭐 맨시티 이런 데서만 가능한 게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 더블 스쿼드를 본 거는 어, 정말 대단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사실상, 어, 이제 포메이션을 이제 사 이 삼 일로 나왔지만 이제 수비할 때는 이제 포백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사 사 이, 에, 우리나라 A, A 대표팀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 수비 방법인데요. 네, 이렇게 채택을 했고, 전술을 조금 보면은 사실 김학범 감독이, 어, 어떤 일반인한테 물어보면은, 조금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김학범 감독의 전술 색깔이 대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딱히 뭐 글쎄? 라고 하는 답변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 말인즉슨, 어, 김학범 감독은 전술을 맞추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축구 감독에서는 두 가지 스타일이 있거든요. 우리가 잘하는 것을 강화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대를 면밀하게 분석해서 그거에 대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김학범 감독은 후자에 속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무리뉴와 같은 감독이 있겠는데요. 무리뉴로 대표되는 거는 물론 뭐 두 줄 수비, 뭐 옛날에 안티풋볼로 많이 욕을 먹었지만 두 줄 수비가 있지만, 그래도 중요한 거는 상대의 전략에 맞추어 대응하는 그런, 어, 축구를 구사한다는 점에서 무리뉴와 그리고 김학범 감독은 닮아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 대표적으로 또 퍼거슨 감독이 있죠. 퍼거슨 감독이 사실 그때그때마다, 어, 어떠한 용병술, 그리고 상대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먼저, 어, 파악을 하고 대비하는 그런 스타일이었고, 반면에 이제 먼저 자기 스타일을 고집하고 그 스타일을 구축해 나가는 스타일들의 감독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렇죠. 네, 벤투 감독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클롭 감독. 최근에는 뭐 그 특유의 게겐프레싱이 뭐, 어, 응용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자기 스타일을 고수하는 감독들은, 어, 자기, 어, 상대가 뭘 하든 내가 잘하는 거 하겠다, 이런 스타일을 고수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김학범 감독은 그때그때마다, 어, 정말 잘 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위기였던 게 사실 요르단전이었잖아요. 요르단전이 그 중동 특유의 그런 어떤 좀 쫀쫀함? 약간 유연해요. 되게 유연한 플레이를 이제 하면서, 어, 나름 이제 철퇴축구, 카운터를 노린단 말이죠. 그래서, 에, 마지막 이제 팔십오 분이었나요? 이제 요르단한테 그 공격 찬스 한 번으로 무너졌던 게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 그 그냥 빗맞은 공이었는데 이쪽에 있는 선수에게, 어, 불행하게도 공이 갔죠. 그 다음에 이건 어쩔 수 없는 실점이었어요. 사실상 뭐 집중력이 저하됐다고 할 수도 있는데 운이 좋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중동 축구, 어, 사실상 우리가 중동 축구를 대할 수 있는 방법은 공격을 많이 하는 거예요. 예, 김학범 감독이 사실 뭐 성남 시절에도 그랬고 뭐 K리그의 뭐 잔뼈가 굵은 감독이지만 공격 축구를 대변하는 아이콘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에이에프씨 챔피언십에서는 중동 축구를 이기려면 먼저 선방을 때려야 한다 라는 그런 철칙이 확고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제골을 굉장히 중요시했고 또 점유율보다는 실리적인 공격을 많이 추구를 했습니다. 벤투 감독은 사실상 어, 뭐 비교를 굳이 해보자면 점유율을 앞서서 이제 후방 빌드업을 중시하는 스타일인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벤투 감독이 중동을 상대로 할 때는 어떤 그런 압도적인, 그러니까 점유율을 포기한 채로 실리적인 축구를 앞에서 하는 스타일이라기보다는 벤투 감독은 이제 풀백의 오버래핑을 극대화하면서 이제 좌우 벌려주고 메짤라들의 공격 가담을 중시하는 그런 감독인데 어쨌든 이런 스타일은 김학범 감독은 원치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닥공을 에, 원했고요. 그게 맞아떨어졌던 대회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사실상 뭐 대회가 어, 물론 모든 축구, 축구뿐만 아니라 모든 뭐 성과의 결과물들은, 모든 뭐 과정의 결과물들은 어, 결과론적일 수밖에 없어요. 어, 물론 뭐 점유율을 높이면서 우승했다면은 아, 점유율의 제왕이다라면서 각광을 받았겠지만 뭐 이렇게 우승했는데 어쩌겠습니까? 네, 우승했잖아요. 네, 그걸로서 충분히 박수 받을 만한 일이고 어, 김학범 감독의 앞으로의 어, 귀추가 또 주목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사실상 조금은 어, 설레발일 수도 있는데 어, 도쿄올림픽 와일드카드, 사실상 이 스물세 명에서 이제 열여덟 명으로 줄어들지 않습니까? 예, 와일드카드가 이제 이십삼 세 이상, 만 이십삼 세 이상에서 이제 세 명이 뽑혀야 되는데, 아, 간단하게 제가, 어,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아, 사실 이런 거 뭐 좋아하지 않은데, 에, 어쨌든 재미로 한번 해보자면은, 사실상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에, 김학범 감독의 스타일은 상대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맞춤 전술을 잘 짜는 무리뉴 스타일의 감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어떠겠어요? 이 코어입니다. 모든 축구에서 뭐 티키타카를 하든 게겐프레싱을 하든 아니면은, 어, 뭐 후방 빌드업을 뭐 라볼피아나 등을 활용한 점유율 축구를 구사한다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코어 라인입니다. 그렇죠? 뭐 코어를 포기한 채로 윙 공격을 추구하는 팀 봤습니까? 없죠. 뭐 이거 피온 전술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은 무리뉴 감독처럼 이제 실리를 추구하면서 이제, 어, 공격적인 축구를 추구하면서 그리고, 어, 상대방에게 맞춤 전략을 구사하는 김학범 감독한테도 당연히 이 코어가 중요할 거다.
코어라면은 이 윙어보다는 이 중간 지점들의 포지션별로 한 명씩은 거물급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 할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오세훈, 조규성이 경쟁하고 있는 톱 자원에서는 와일드카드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오세훈 정말 아, 물건 나왔어요. 야, 대단한 선수고, 그 다음에 이동경 그리고 이강인 자리가 이 자리에, 에, 트레콰티스타 자리에 있을 텐데, 이 십 번 자리에 이강인과, 어, 이동경으로, 그리고, 어, 굳이 따지자면 정승호 선수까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예, 충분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윙어 자원, 윙어 자원은, 아, 김대원 선수 저는 그렇게 잘하는 줄 몰랐습니다. 잔발을 잘하기 때문에 김대원 선수와 이제 뭐 정우영 선수 컨디션이 그때까지 좋다면 정우영 선수도 뽑힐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와일드카드 안 나왔죠? 네, 이제 나옵니다. 권창훈 선수가 거의 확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최근 들어서 다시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권창훈 선수고, 클래스가 사실 달라요. 네, A대표팀에서 잔뼈도 굵었고 또 리우올림픽도 한번 뛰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멕시코전 때 그 호쾌한, 호쾌한 골을, 어, 잊지 못하는데, 아무튼 권창훈 선수 접고 왼발로 때리는 거 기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 원두재의 짝으로 김학범 감독이 황인범을 선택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상 이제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때 사용해본 김학범 감독이고, 이 황인범 선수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의 선수예요. 제가 이제 램지, 그 다음에 황인범 이렇게 약간 좀 볼을 예쁘게 차면서 하드워커인 선수들 좋아하거든요. 캉테. 아무튼 원두재에게 조금 더 수비적인 역할을, 혹은 뭐 원두재나 백승호한테 수비적인 역할을 시키고, 박스 투 박스가 아닌 조금 더 공격 진영에 나갈 수 있는 좌우 메짤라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황인범의 역할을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어, 수비 자원에서 와일드카드를 한 명씩 뽑을 것 같은데, 저는 에, 이상민, 정태욱, 혹은 뭐 정태욱, 이상민 중에 조금은 무게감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메달이 목표인, 어, 우리나라로서는 이 수비 센터백에서 권경원 혹은 김민재를 뽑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어, 어쨌든 정태욱은 사실, 어, 파이터형 수비수죠. 김민재랑 약간 스타일 겹치긴 하는데 김민재만큼 발밑이 좋지 못해요. 반면에 또 이상민 같은 경우에도 권경원처럼 파이터 기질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센터백에 묵직함을 줄 수 있고 또 발밑 조금 더 강화할 수 있는 어, 김민재나 권경원을 넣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골키퍼는 사실 저는 뭐 조현우, 뭐 김승규 아니면은 뭐 구성윤도 나와야 한다 이런 얘기가 많지만 저는 송범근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송범근 선수 잔실수만 조금 줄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저는 어, 정리하자면은 권창훈, 황인범, 그리고 김민재 혹은 권경원이 뽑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코어라인에 뭐 권창훈이 없다 하더라도 사실상 권창훈은 어쨌든 간에 가장 확정적이었기 때문에 혹은 어, 그 나이 때 가장 어, 유력한 후보였기 때문에 어, 저는 권창훈을 윙어지만 와일드카드로 뽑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뭐 가운데로 인사이드 윙어로서도 역할을 할 수 있겠고, 어쨌든 이 권창훈, 황인범, 김민재는 김학범 감독이 추구하는 맞춤형 전략, 그러니까 상대방의 맞춤형 전략, 코어를 기반으로 한 맞춤형 전략에 가장 적합한 선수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뭐 풀백 혹은 뭐 다른 윙어들을 뽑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기분 좋게 유이십삼 챔피언십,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이 마무리됐고 대한민국의 우승으로 끝났습니다. 어, 사실상 이제 팔월, 이제 칠월, 이제 한여름에 시작이 되는 도쿄올림픽인데, 아무튼 그때까지 김학범 감독이 정말, 정말 우리가 말 안 해도 알아서 잘 하실 겁니다. 네. 밥 먹을 때 이제 이거 전술판 짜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믿습니다. 네. 런던의 기적을, 아니 그 이상을 한 번 더 써 내려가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칩니다. 캐스터 백이었습니다.